그 어느 것에도 집착하지 마라. 이 세상을 살면서 세 가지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에 대한 집착입니다. 집착은 곧 기대를 낳고 기대는 곧 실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고 상상한 그 어떤 것보다 기대를 더 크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에서 매순간 실망을 하게 됩니다. 현실은 그대로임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과 생각은 수시로 변합니다. 나의 기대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느끼는 순간들마다 우리는 매순간 실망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있는 듯 없는 듯 물 흐르듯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물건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가 조금 더 가지고 싶고 조금 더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은 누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욕심은 절대 모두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욕심과 집착을 하면 할수록 더 깊은 우물을 파듯 내가 그 우물 속에 빠지고 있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나 자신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몸으로 느끼는 모든 것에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켜봐야 합니다. 세상과는 다른 사람, 가족, 배우자, 작은 기대나 큰 기대, 어떤 기대하는 마음도 내려놓으면 우리는 언제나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다면 둘이 있어도 좋고 혼자 있어도 좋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함께일 때도 행복하고 내가 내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만나더라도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때로 미련할 만큼 남에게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배우자, 자식, 부모, 친구, 이제는 그 어떤 관계에서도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미련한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합니다. 그 또한 집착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나를 너무 드러내려고 애쓰지 마세요. 때로는 있는 듯 없는 듯 살아가는 것이 온전히 자유롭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지혜는 인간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다양한 종류의 인간관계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들은 때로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들과 관계 맺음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인간관계는 너무도 중요한 삶의 부분이지만 그 관계에 너무 집착하면 작든 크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이지요. 만약 누군가가 우리에게서 떠나간다면 결국 그 사람은 떠나야 할 운명이었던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인연이었든 떠나야 할 사람이었다면 아무리 붙잡아도 떠나갈 것이며 인연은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우리에게 좋은 인연이라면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하며 다시 만나게 될 것이며 그렇지 않은 인연이라면 지금 곁에 있더라도 언젠가는 우리의 곁을 떠나게 되겠지요. 따라서 인간관계에 너무 애쓰거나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타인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갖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옆에 있어줄 사람은 함께 머물 것이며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어차피 떠나게 될 것이므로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편이 더 나을 것입니다. 심리학자인 아들러는 인간관계를 모든 행복과 고민의 근원이라고 보았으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므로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숙명이라고 보았습니다. 인간관계만큼 우리 삶에 있어서 어려운 숙제와도 같은 것이 또 있을까요? 그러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숙명이라면 관계 속에서 그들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관계에서 집착을 끊고자 한다면 자신을 더 이해하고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은 남의 평가에 기죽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속에서의 집착에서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고 싶은 욕망이 있어서 나 자신의 삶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어느새 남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이 오만하고 남을 무시하는 이유는 그저 자신밖에 안중에 없기 때문에 타인의 가치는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앞만 보고 옆을 보지 못하는 경주마와 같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가 나를 무시한다고 해서 나의 능력이 부족하다거나 어딘가 모자란 것인지 걱정하며 고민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아무 이유도 없이 냉담하게 대한다면 그냥 무시하면 그뿐입니다. 내 능력이 충분함에도 그저 그 사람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을 수 있고 혹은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오만한 자들이 남에 대한 평가를 박하게 하기 때문일 겁니다. 절대 자신이 스스로 무가치하다거나 무능력하다고 낮추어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타인의 평가 따위로 나의 실질적인 가치를 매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사람마다 평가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의 감정과 생각에 집중하면 그뿐 남의 시선이나 평가 따위는 신경 쓸 겨를도 없어집니다. 그저 자신을 믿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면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남들에게 절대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삶에 있어서 온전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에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아도 잘 사는 사람들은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몇 명인지에 대해 크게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는 사람이 몇몇이나 있는지, 친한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를 가지고 그 사람의 인간관계를 재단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인간관계는 결코 사람의 숫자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얼마나 많던지 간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에게 잘 맞는 사람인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꼭 친구일 필요도 없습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친구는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나를 떠나가는 사람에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싫어하거나 무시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 사정이라고 생각하면 그만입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거나 모두를 만족시켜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세 번째, 할 말은 하고 살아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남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느라 정작 자신의 본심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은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반드시 이용당하고 인간관계 속에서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에게 싫은 소리를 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속마음을 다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언제나 좋은 말만 하며 살아갈 수는 없으니 때에 따라서는 상대가 듣기 싫은 말이라도 꼭 해야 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사람 간의 만남에 있어서 그것이 사적이든 공적이든 뒤탈 없는 인간관계가 되려면 처음에는 남들에게 깐깐하게 굴고 나중에는 대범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첫 만남부터 상대방으로 하여금 다소 까다롭게 보일지라도 미리 내가 원치 않는 이야기나 관계에 있어서 반드시 지켜주었으면 하는 원칙과 내가 하고 싶은 마음속 얘기 등을 터놓고 솔직하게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사람 간의 갈등은 애초에 싫은 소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분을 너무 신경 쓰고 불편한 자리를 만들지 않기 위해 따뜻하게 대해주고 배려하는 마음은 좋지만 진짜 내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두려운 나머지 무조건 남에게 맞추어 주는 일만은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이런 인간관계를 억지로 끌고 간다면 머지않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게 될 수 있으며 그것이 아니라면 내가 먼저 지쳐서 인간관계는 다 쓸데없다고 생각하거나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람에게 헌신하지 마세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혹시라도 깨질까봐 두려워 나와 잘 맞지 않는 인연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불만을 숨긴 채 계속해서 남에게 을로 살아가며 헌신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건 아마도 상대방이 나를 떠나면 어쩌지라는 두려움과 자신을 필요 없는 존재로 여길까 지레 겁부터 먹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혼자인 것이 자연스러운 것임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렇듯 의지할 상대방을 찾아 혼자의 힘으로 당당하게 서는 것이 두려워 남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관계라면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친밀한 관계가 아니라 그저 공포심에서 나온 행동일 뿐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생각하는 좋은 인간관계가 남에게 의존하는 것이라면 자신의 행동을 깊이 이해해야 하며 당장 그 행동을 멈추어야 하며 자신이 미성숙했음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돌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언제까지 남에게만 맞춰가며 신경을 써야 할까요? 따라서 남에게 맞추고 헌신하기보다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더욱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을 필요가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선을 지켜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아도 잘 사는 사람들은 사람 간의 예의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이라면 더욱 선을 잘 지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 사람과 친하다고 선을 넘게 되면 불편하고 너무 의존하며 집착하면 서서히 함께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정이 떨어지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선을 지키고 집착하지 않는 것이 상대방도 편하고 나도 편한 길입니다. 또한 선을 잘 지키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예의를 잘 지키는 것이 되므로 매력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 집착을 하지 않음에도 오히려 사람들이 편하게 생각해 위로와 격려를 보내거나 도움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서로 예의를 잘 지킨다면 상처받을 일 또한 없겠지요. 사람들은 서로 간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 예의라는 것이 꼭 필요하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서로의 거리를 지키기 위해 다툼이 일어나고 멀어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의를 지킴으로써 서로의 온기가 적당히 만족되면 다툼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사람 간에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고 예의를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살면서 남에게 충고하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일이 생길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더더욱 예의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예의 바른 태도와 친절한 어조로 이야기하면 그 내용이 조금은 무례한 내용이더라도 상대방은 불편하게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남이 선을 넘는다고 생각되면 망설이지 말고 끊어야 합니다. 선을 넘는 행동에도 그동안의 정 때문에, 친분 때문에 적당히 넘어가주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더욱 무례하게 구는 행동을 하기 쉽습니다. 이런 행동이 자주 보인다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점점 심해집니다. 따라서 무례하게 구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느니 내 건강과 시간을 챙기는 일에 더 많은 정성을 쏟는 것이 훨씬 이롭고 유익한 일이 될 겁니다.
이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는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쓸데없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 사람을 챙길 시간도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나 착한 사람으로 남고자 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 남이 제멋대로 하는 충고에 신경 쓰지 마세요. 부모나 형제 자매, 혹은 배우자 또는 친구가 그들이 옳다고 믿는 생각이나 방법들로 잘못된 충고를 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들과의 친분을 생각해 대부분은 그러한 충고를 수용해 주려고 하지만 그 말들에는 어폐가 있습니다. 그들은 얼핏 들으면 그럴싸하게 맞는 말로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느니 저렇게 살아야 한다느니 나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잘 된다느니 하는 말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에 급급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남의 뜻대로 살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정말 나를 위한다면 그저 나의 선택을 존중해주고 스스로 원하는 방식과 방향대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지켜봐주고 응원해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일부 사람들은 사랑이나 우정 혹은 관심이라는 이름으로 남의 선택할 권리를 뺏어버리는 폭력을 저지르는 말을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른 채 쉽게 해버립니다. 만일 사랑의 방향이 쌍방이 아닌 일방적인 행동으로만 이루어진다면 그런 사랑은 차라리 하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일곱 번째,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우리가 늘 살아감에 있어서 매번 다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에 유심히 집중하여 그 사람들의 시선을 알아차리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려고 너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의 성격은 모두가 다 제각각이며 사고방식이나 가치관 또한 다르고 원하는 바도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타인의 의중을 정확하게 짚어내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 역시도 나의 생각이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이해해주지는 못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특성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오해받을 일도 있다. 억울한 일도 분명 생길 수 있다고 마음속에 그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나면 오히려 대부분의 불안을 내려놓고 한결 가볍고 편안한 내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은 남이 대신 써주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 자신만이 써내려갈 수 있는 나만의 역사입니다. 모든 것은 타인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니 내가 한 선택이 혹시 틀리더라도 그 선택을 믿고 존중하며 의지해야 합니다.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어가며 수많은 경험으로 인생을 살아내는 과정입니다. 인생은 애초에 혼자서 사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불필요한 걱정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런 어리석은 걱정으로 내 삶을 낭비하기보다 자신을 더욱 좋은 사람으로 가꾸어 나가는데 더욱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에게 칭찬을 받으면 그것이 비록 사탕발림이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기뻐하고 흐뭇해합니다. 인간의 이런 특성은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어리석고 무의미한 일입니다. 그러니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홀로 있지 않을 수 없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완전한 고독 속에서도 자기 자신의 사유와 상상을 통해 온전한 자유와 즐거움을 누립니다. 여덟 번째, 자기 자신의 삶을 살아가세요. 내가 만나는 인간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한 경험으로 느낍니다. 하지만 타인에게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그만큼이나 가벼워집니다. 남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실제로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아도 남부럽지 않게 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주는 인정에 목말라 하지 않으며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도 않으며 오직 자신의 삶을 어떻게 잘 살 것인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타인의 인정을 바라는 순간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닌 것이 됩니다. 남에게 칭찬받으면 좋아하고 그렇지 않으면 크게 실망하거나 걱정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의도치 않았더라도 남에게 내 삶을 저당 잡히는 꼴이 되지요. 다른 사람의 인정은 오로지 그 상대방의 기준일 뿐 나를 나타내는 하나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남이 하는 칭찬에 으쓱하지 말고 남이 하는 비난에 쉽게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저 그것은 그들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라고 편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남의 의견은 결코 절대적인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불완전한 개인일 뿐이고 완벽한 사람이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이란 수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하더라도 남이 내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내 인생은 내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므로 내 인생은 나 말고는 다른 사람이 인정한다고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저 내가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가에만 깊은 애정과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하며 삽니다. 남으로부터 받는 인정이나 칭찬에 목매지 않고 자유로워지면 그때서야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독립과 자립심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립심이 있어서 마음이 항상 차분하고 안정적이므로 타인을 존중할 줄 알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사람을 대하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하기 싫은 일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인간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다 보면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어딜 가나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내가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실망하고 떠나지는 않을까 걱정하며 그 정도 부탁도 못 들어주는 무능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거절하지 못하고 무리한 요구임에도 들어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금 당장은 부탁을 들어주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과적으로는 나와 부탁을 한 사람 모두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내가 할 수도 없는 일을 부탁받았다고 무리해서 들어줘봤자 그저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전부인 경우가 많고 다음에 또 그런 부탁을 계속해서 받게 될 것이고 그때 가서 그 부탁을 들어준다 해놓고 내 역량이 부족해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면 나의 가치를 더욱 폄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무리한 요구에 대해서 하기 싫은데도 경솔하게 응해주거나 마땅히 거절해야 할 때 거절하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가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거절할 줄 모르던 사람이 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약속하고 마음을 편하게 먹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현명한 처사일 것입니다. 열 번째, 가는 사람 잡지 말고 오는 사람 막지 마세요. 아무리 친했던 사람이더라도 각자가 원하는 삶의 가치관이나 방향이 달라지면 관계는 자연스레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인간관계에서 놓아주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변했을 수도 있고 친구가 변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더 이상은 관계를 지속하기가 어렵다고 생각될 때 중요한 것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려는 태도입니다. 아무리 인간관계를 유지해보려고 노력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느껴지면 굳이 조류를 거스르려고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우정은 놓아주고 내 갈 길을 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미 어그러진 관계를 억지로 붙잡으려고 한다면 상황만 더 나빠질 뿐 결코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인간관계에 대한 열 가지 지혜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해나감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밤을 잊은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